자, 오늘 말씀은 이제 갈라디아서인데요. 뒷배경을 알면 좀 더 이해가 쉽거든요. 그래서 간략하게 그냥 배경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방에 있는 지금 이제 그 터키 남부 정도 되는데요. 중부 남부 그쪽에 있는 지방 갈라디아 지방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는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누고요. 갈라디아서를 쓴 다음에 좀 있다가 이제 나중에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로마서하고 아주 비슷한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예전부터 나누어 주셨듯이 작은 로마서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자, 1장하고 2장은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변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좀 더 이제 왜 변호를 하게 되었는가를 나눌 텐데요. 일단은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 그리고 사도 바울 자신의 사도의 권위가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개인적인 변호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3장, 4장에서는 복음의 핵심, 그 교리를 사도 바울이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는 부분이 됩니다. 그리고 5장하고 6장은 이것이 어떻게 우리 실생활에, 복음이 어떻게 우리 실생활에 보여지는가를 그렇게 다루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5장, 6장은 굉장히 실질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단순하게 그냥 아, 니네 이런 가르침이 잘못됐어 라고 거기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로 이렇게 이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전개되나를 우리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1장에서 보면 1장 1절을 보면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라고 시작하면서 굉장히 여러분 이상하다는 생각 혹시 안 드시나요? 사도 바울이 원래 편지를 시작할 때는 인사말을 합니다. 그냥 여러분 잘 지내시죠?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저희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편지는 그런 말이 없습니다. 그냥 곧바로 들어갑니다. 바울이 굉장히 이게 1절을 읽어보면 아, 이거 인사말도 없고 좀 딱딱하지 않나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일부러 이런 강조하는 단호한 이런 어조로 편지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런 이 상황을 알아야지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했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 당시에 갈라디아를 비롯해서 다른 이 소아시아 지방에 퍼져 있었던 유대주의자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유대주의자들은 뭐냐면 유대인인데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교를 믿지 않고 유대 배경을 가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크리스찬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을 그 중에서도 유대인의 관습, 특히 할례를 지켜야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일부 유대인 크리스찬들이었습니다. 자, 그런 이 사람들이 믿은 것은 예수님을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믿은 것을 간략하게 얘기하면 예수님 플러스 할례 플러스 모세율법, 이것이 바로 구원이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 절대 부정하지 않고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믿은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에 더해서 우리 유대인의 이런 의식법, 할례, 뭐 음식규례, 안식일 이런 것까지 다 지켜야지 너희가 진짜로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가르침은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은혜의 복음, 사도 바울의 복음은 은혜의 복음입니다. 이것을 정면으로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그 복음의 핵심 뭐냐면 복음에 인간의 노력을 더하면 이것은 복음이 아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주장하는 그 전하는 복음은 구원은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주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 그러니까 자유스럽죠. 이 복음이 주는 복음 자체와 복음이 주는 자유가 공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자, 이 배경을 그 생각을 하면 이제 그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유대주의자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사도 바울이 눈에 거슬러요. 이것은 현대 정치나 뭐 이런 데서도 똑같이 쓰는 전략입니다. 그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서 어떤 그 전략을 쓰시겠습니까? <laughs> 어떤 전략을 쓰냐 하면요. 그 사람 자체를 공격하고 그 사람의 주장을 공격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나에게 미치는 악영향을 문제를 삼습니다. 요거 세 가지가 아주 현대 정치에서도 쓰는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유대주의자들은 먼저 바울의 사도권을 문제 삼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의 1장, 2장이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데 쓰게 됩니다. 두 번째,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거짓이라고 얘기하진 않고 불완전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3장, 4장에서 이 복음에 대한 논증을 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대주의자들은 압력과 두려움을 사용해서 자, 너희가 할례나 유대 관습을 따르지 않으면 너는 진짜로 우리에게 속한 사람이 아니야. 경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사회, 그러면 너희는 사회적으로 배제될 거야. 너희는 외부인이 돼. 이 갈라디아서 사람들은 유대인에게는 항상 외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굉장히 자극을 하는 것이죠. 두려움을. 이렇게 너희가 사도 바울을 따르면 이런 결과가 생겨날 것이야 라고 압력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에서 5장 6장에서 바로 이 복음이 우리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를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자, 이제 유대주의자들이 공격한 부분, 바울의 사도권, 바울의 복음이 불완전한 것, 압력과 두려움을 사용해서 너희 실생활이 어떻게 비춰지는가, 요 세 가지 공격에 대해서 각각 그 논증을 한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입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변호하고 교리적으로 논증하고 실제적으로 적용하는 그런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배경을 아시면 왜 바울이 이렇게 굉장히 강력한 어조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분노, 그러니까 거룩한 분노겠죠. 이런 분노했는지를 우리가 좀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더 뭐 이렇게 인사말이나 그런 걸로 시간을 끌지 않고 즉시 본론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1절, 2절을 읽어보면 사람들에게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자, 여기서 처음에 보시면 사람들에게서 복수를 썼죠. 두 번째는 사람으로 단수를 썼습니다. 이게 저희 한국말은 단수와 복수가 이렇게 극명하게 그냥 구분되는 게 아닌데 여기서는 특별히 사람들이라고 썼고 사람으로 썼습니다. 자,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자, 이것은 어디에 연결되냐면 사도된 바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사람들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사람들, 왜 복수를 썼을까요? 복수라고 하는 것이 어떤 집단을 의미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집단적인 인간 결정에 의해서 나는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집단적인 인간 결정은 이 당시로 보면 무엇일까요? 뭐 교회 지도자겠죠. 다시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 공의회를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도된 것은 예루살렘 공의회가 나를 사도로 만들어서 된 것이 아니다. 두 번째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 아니요.
그러니까 사람을 통해서 내가 사도된 것도 아니다. 왜 사람이란 단수를 썼을까요? 그 당시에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갈라디아서에 큰 기둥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런 사람들이겠죠. 3대 기둥입니다. 베드로나 요한이나 야고보에 의해서 내가 야고보가 나를 사도로 임명한 것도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왜 이 사도권이 먼저 나오냐면 제가 좀 전에 나눴듯이 거짓 교사, 아마 이것은 유대주의자들이겠죠. 이런 거짓 교사들이 바울 권위와 바울의 복음을 깎아내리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진짜 사도가 아니고 이류 사도, 거짓 사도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불완전한 메시지다라는 이런 것 때문에 바울이 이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의 사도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직접 왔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이거를 이제 신이 내리신, 신이 주신 사도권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와 이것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의 전체의 기초가 됩니다. 이 기초가 1장 1절에 바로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에 의하면 그냥 사도가 어떤 사람일까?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사도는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이고 주님께로부터 임명을 받고 주님의 권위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힘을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바울의 이런 사도 위임은 바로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극적으로 만났잖아요. 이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졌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권위는 언제나 항상 예수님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장 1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것이 바울에게 이 부활이 또 나오죠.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부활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체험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고 자기 자신 사도권의 증명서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이것이 사람들의 마음대로 막 협상하거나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그냥 정해지고 내려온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했으니까 내 자신, 바울의 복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곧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고, 바울의 복음을 거부하는 것은 곧 그리스도의 권위를 거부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말하고 있는 핵심입니다. 이 핵심은 여전히 우리들에게도 중요합니다. 자, 현대사회에서 복음을 그냥 자기 아주 교묘하게 변형을 시킵니다. 우리 입맛, 감정이나 어떤 문화나 어떤 정치적인 의견이나 이런 것도 이런 것으로 맞게끔 바꾸려는 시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주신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받아들일 때 예수님의 권위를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최종 권위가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내 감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압도하는 최종적인 권위인가? 이 세상의 문화가 예수님, 사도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누를 수 있는 최종 권위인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최종 권위인가? 이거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믿을 만한, 복음은 굉장히 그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그 출처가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또 바울이 복음의 핵심으로 3절, 4절에서 곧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거 그냥 인사말 같죠? 인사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자, 요 두 절이 3절 4절이 복음 전체를 요약한 것입니다. 자, 3절에 은혜와 평강이라는 것이 있죠. 이 은혜와 평강이 어디서 왔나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습니다. 이 은혜와 평강은 그냥 야, 인사말로 야, 은혜와 평강이 너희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은혜와 평강은 사도 바울이 의도적으로 쓴 두 단어입니다. 은혜는 무엇일까요? 은혜가 무엇인가요? 죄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값없이 주어진 그냥 선물이잖아요. 그렇죠? 값없이 주어진 선물. 평강은 무엇일까요? 평강이 그냥 아, 나 기분 좋아, 아무 걱정 없어, 이런 것이 아닙니다. 평화, 평강. 이것은 바로 전 단어 은혜, 은혜로 인해서 우리 관계가 하나님하고 회복이 되잖아요. 이 회복된 관계에서부터 오는 우리의 온전함, 이것이 바로 평강입니다.
그래서 항상 바울이 전할 때는 은혜가 먼저이고 그 결과가 평강, 평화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근원이 되고 평강이 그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진정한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5장 1절에도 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바로 은혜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가 무언가를 이렇게 막 얻고 성취해서 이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 받은 선물로 시작이 되고 유지도 하나님의 선물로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4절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4절은 제가 이렇게 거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마지막에 자기 몸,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자, 우리 몸을 주셨습니다. 이 주셨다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뭐 이렇게 누가 강요를 해서, 뭐 하나님이 강요를 해서 이렇게 죽음을 받아들이셨다 그런 뜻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자발적으로, 완전히 100% 자발적으로 희생적인 사랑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강요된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자기 자신을 내어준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중심입니다. 예수님은 천사를 보내서 우리 대신 죽게 하실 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이 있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굉장히 여러 가지 좋은 가르침을 주셨지만 단순히 그걸로 끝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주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무엇을 위해서 주셨을까요? 우리 죄를 위하여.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은 대신 죽으신 것이죠. 이게 대속입니다. 그래서 대속의 죽음입니다. 그냥 죽으셨다는 것은 그냥 순교자로 죽었다는 뜻이겠죠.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뭐 어떤 도덕적인 본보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왜 돌아가셨는가? 우리 죄를 위하여. 죄로 인해서 죄가 있으면 어떤 이 죄에 따르는 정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 심판을 우리가 지어야 되는데 이 심판의 결과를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복음의 중심입니다. 자, 그 전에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이 목적이 나오죠. 이 건지신다는 뜻은 구원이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출하기 위해서. 이것은 그냥 조금 이렇게 구원하고 구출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불타는 뭐 건물 안에 있는데 건물이 막 불타요. 우리가 나가지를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들어오셔서 우리를 끌어내 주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이 단순히 용서에, 내가 네 죄를 사해준다, 이런 용서에 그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를 불구덩이 속에서 끄집어 내주셨잖아요. 자유를 가져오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건지시려고 라고 했죠. 이 죄된 세상, 이 부서진, 이 부조리한 세상에서, 이 세상의 권세에서, 이 세상을 잡고 있는 사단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하셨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인간 역사를 두 시대로 나눕니다. 항상. 지금 이 시대, 지금 여기에 이 악한 세대에서 아, 그때 악한 세대였나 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바울이 생각하는 인간 역사는 두 가지 시대가 있습니다. 지금 이 세대, 장차 올 시대, 이 두 가지입니다. 지금 이 세대는 무엇이냐면 죄와 사탄, 죽음이 지배하는 시대를 지금 이 세대라고 표현합니다. 이 악한 세대. 그리고 장차 올 시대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 부활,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나라가 도래된 이 시대를 장차 올 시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시대, 지금 이 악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이 악한 시대의 지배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 체제의 노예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죄책감이나 이 시대가 요구하는 성과주의나 또 우리가 막 하고 싶은 비교나 이런 것 속에 묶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서 벗어나서 장차 올 시대, 그리스도의 나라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전에 보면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 이것이 계획이 어떻게 되었나? 모든 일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지켜보니까 우리가 십자가로 이 인간들을 구원해야 될 것 같아라고 즉흥적으로 해결한 것이 아니라는 뜻이죠. 태초부터 계획하신 사랑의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2장 23절에 이 사람은 하나님의 미리 아심과 정하신 뜻대로 너희에게 넘기운 자니라. 예수님이 미리 아심과 정하신 뜻대로, 계획대로 태초부터 계획하신 사랑의 계획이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멀리 떨어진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이신 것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원을 받았는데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예수님이 죽음으로 사신 이 자유 안에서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직도 내가 좀 뭐가 부족한 것 같아. 내가 이 상태로는 구원을 얻지 못하지. 이미 주어진 것을 이게 계속 얻으려고 애를 쓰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이제 3절 4절이 제가 복음의 핵심이 요약이라고 했잖아요. 그 복음의 핵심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3절 4절을 살펴보면 제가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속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대신 죽으셔서 우리의 죄가 요구하는 이 형벌, 이 심판의 결과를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자유가 두 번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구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의 권세, 이 세상을 잡고 있는 사단의 권세, 죽음의 권세에서 자유로워서 우리는 장차 올 시대, 그리스도의 나라에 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세 번째, 하나님의 주도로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사람의 행위에서 시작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계획에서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은혜이고 행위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더 열심히 노력하거나 더 나아져서 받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복음은 값없이 주어진 선물입니다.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 가르침을 바탕으로 이제 갈라디아서를 전개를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그 요약은 뭐냐면 복음은 오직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믿음으로. 여기에는 노력도 없고 율법도 필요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갈라디아서 전체 편지 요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4절에 자기 몸을 주셨으니 하고 왜 주셨을까요? 이 목적이 5절에 명확하게 표현이 됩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세세토록은 뭐 이렇게 잘 아시죠, 여러분? 끊임없이 영원하게. 그러니까 그 영광이 영원하게 있을지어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답이냐면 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을까요? 왜 하나님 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을 내보내셨을까요? 왜 우리는 행위가 아니라 은혜로 구원을 받을까요? 이 모든 이유의 그 이유는 바로 5절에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 우리의 행위를 이렇게 더하려고 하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구원하려고 하면 어떤 결과가 될까요? 바로 하나님께 온전하게 돌아가야 될 영광을 우리가 가로채는 것입니다. 그 영광을 우리가 훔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이라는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보자면 복음이 궁극적으로, 복음이 처음에는 우리 이야기처럼 느껴지지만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물론 처음에는 우리에 대한 이야기처럼 느껴지지요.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에 대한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성과에 대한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복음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더 깊이 보면 볼수록 우리가 자유스러워지고 예수님을 더 높이면 높일수록 우리 삶이 평안해지게 되는 이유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증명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 때, 그런 느낌이 들 때 예수님을 높이십시오. 죄책감에 막 짓눌릴 때 예수님을 높이십시오. 내가 정말로 막 너무 부족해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부족해요. 제가 구원을 받기에는 너무 부족해요 할 때 예수님이면 충분하심을 기억하십시오. 복음은 예수님 더하기 나의 노력이 절대로 아닙니다. 복음은 그냥 예수님입니다. 그 이하도 그 이상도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쩌면 여러분 계속 섬기고 막 기도하고 예배 참석하고 있으면서도 이 마음 한구석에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서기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 하나님 사랑 받기에는 아, 이게 내 좀 난 자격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예수님 곁에 있기는 좀 부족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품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또 어떨 때는 아, 저 집사님 저렇게 신앙이 좋은데, 저 권사님 이렇게 신앙이 좋은데 나는 정말 신앙이 너무 나쁜 것 같아. 하나님이 날 정말로 기뻐하실까? 이렇게 고민하고 기도의 자리도 나오지 못하고 이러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께서는 야, 너 좀 잘해봐. 그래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겠어? 좀 더 잘해 라고 요구하지 절대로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 나를 좀, 자, 삶의 내 안으로 들어와서 나와의 신뢰의 자리로 초청을 하시는 분입니다. 쉼의 자리로 초청을 하시는 분입니다. 자, 내 안에서 쉬고 나를 의지하라.
그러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온전하게 기쁨으로 값없이 받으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자신을 증명해야 된다는 이 짐, 이걸 더 이상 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짐은 이미 예수님께서 다 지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유명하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삶이 피곤하고 힘들 때 잠깐 멈춰 쉬시고 조용히 기도하시고 마음 깊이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예배하십시오. 그러면 그 순간에 예수님이면 충분하다. Jesus is enough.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우리의 노력이 더 들어갈 자리도 없고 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런 진리를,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하는 이 진리를 삶 속에서 경험하시고 또 그럼으로써 자신을 예수님께 맡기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값없이 주신 것을 우리가 때로는 여전히 애써서 얻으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완전하게 이루신 사역 위에 우리의 노력을 더하려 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온전하게 받아들여졌는데도 사람의 인정이나 이 세상의 평가를 쫓아 살던 그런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단지 구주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기쁨으로, 우리의 쉼으로, 우리의 전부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